자, 여기는 산타모니카, 예, 동네 지금 걷고 있습니다. 이 주택가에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다니진 않습니다. 이 땅덩이가 넓어가지고 웬만하면은 이제 나갈 때 차를 타고 다닙니다. 저는 오늘 지하철을 타고 왔기 때문에 이제 집까지 걸어가는 중인데, 집까지 걸어가려면 한 20분 정도 걸립니다. 버스를 타도 되긴 하는데 좀 기다리는 게 싫어가지고 걷고 싶어서 이제 걷고 있어요. 참 나무가 아름답죠. 저 앞에 좀 이상한 애들이 와가지고 오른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고등학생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얼굴에 수염이 엄청 많네요. 음악도 크게 틀고 상의도 벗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했습니다, 일부러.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예. 작년 말부터 올해 지금까지 6월 달까지 날씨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약간 뭔가 스모그 낀 것처럼 안 좋아서 기침을 좀 많이 했습니다. 오늘은 진짜 좋네요.
산타모니카 쪽은 이렇게 커다란 나무가 많습니다. 보통 좋은 동네는 큰 나무들이 많더라고요. 예, 잘 정비되고. 보이시죠, 여기? 잔디. 집집마다 이렇게 마당에 잔디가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잔디 같은 거 관리를 안 하게 되면, 예, 벌금을 뭅니다. 아, 나무 정말 크죠? 두께가 막 상당합니다. 되게 평화롭습니다. 새소리도 들리고 제가 좋아하는 길이에요. 이렇게 주택가를 걸으면 참 좋은데, 이제 다운타운을 가거나 아니면 지하철을 타거나 버스를 타게 되면, 예, 정말 미친 사람들이 많습니다. 주의를 해야 돼요, 항상. 밤에는 웬만하면은 돌아다니지 않는 게 좋습니다. 특히 도심 쪽이나 아니면 대중교통을 이용한다던가, 예, 밤에는 웬만하면은 그런 곳에 가지 않거나 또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 엄청 평화롭죠. 예. 여기는 그래도 동네가 좀 좋아서, 예, 이렇게 평화롭고요. 저 코리아타운 쪽이나 잉글우드나 좀 가시면은 되게 복잡하고, 복잡하다기보다 사람도 많고, 예, 차도 많이 다니고 그럽니다. 여긴 거의 차도 안 다닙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되게 멋져 보이긴 하는데 사실 그렇게 좋은 집들은 아니에요. 저런 집들이 한 10억, 20억씩 합니다, 기본. 저 1층짜리, 단층짜리 집이. 근데 막상 들어가 보면 그렇게 딱히 좋진 않아요, 사실. 앞에 이제 운동장도 있네요, 저기. 저기 아마 스토너 파크? 아마 그럴 거예요. 저기 애들이 지금 운동하고 있네요. 맨몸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